안녕하세요. 화정작가입니다. 오늘은 자신의 작업을 성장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3가지에 관한 영상인데요. 저만의 작업을 성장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들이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아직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방법은 그림 작업량 늘리기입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라고 느끼실 수 있겠지만 사실 지키기 어려운 것이라고도 생각해요. 왜냐하면 신진작가에게 아직 수입이 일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투잡이나 쓰리잡을 대부분 하시게 되는데요. 사실 창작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 편안해야 잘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일을 하고 오면 피곤하기 때문에 작품을 그리고 완성하는 일은 더더욱 쉽지 않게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저도 투잡이자 쓰리잡인 것 같아요. 하지만 꾸준한 작품 시간을 확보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렇지 않으면 작품량은 현저히 채워지기 어렵기 때문이에요. 자신의 작업의 발전에서도 작품량이 필요하지만 기회가 왔을 때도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보고 전시 제의를 했을 때 그 공간이 너무 넓어서 아니면 작품 개수가 너무 적어서 전시를 하기 힘들다면 기회는 다른 분에게 넘어가게 되는 거지요. 아무리 좋은 기회가 오더라도 기회를 잡지 못한다면 조금 어려운 상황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작품을 그리는 것은 중요합니다. 저는 올해 약 57개의 작품을 한 것 같고요. 호수로는 합쳐봤을 때 1200호 정도 조금 넘거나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사실 저도 계속 작업만 하는 것은 아니고 다른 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온전히 모든 시간을 거의 다 쏟을 순 없지만 조금 자유로운 업무 환경이기 때문에 또 비교적 어떻게 보면 작품 활동의 시간은 많이 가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올해 전시 일정이 너무 많았었고 지금까지 12개의 전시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조금 남아있어서 아직 계속 준비하는 것 같아요. 근데 계속 이렇게 전시를 많이 하면서 작품도 많이 그리고 조금 더 많이 노력하게 되면서 많이 발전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비판적 시각으로 객관화 해보기입니다. 객관화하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본인의 작품이기 때문에 더더욱 주관적인 부분을 배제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남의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남의 작품이 갤러리에 전시되어 있다고 상상하시고 부족한 점을 계속 찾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내용적인 측면에서도 정말 계속 계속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질문을 해보는 거예요. 제가 학교를 다녔을 때는 교수님하고 크리틱을 거의 2시간 넘게 했었었는데 그때 교수님이 단 한 글자만 <laughs> 저에게 계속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그게 무슨 내용이었냐면 제가 무슨 말을 하면 왜만 계속 하시는 거예요. 진짜 끊임없는 왜와의 싸움을 하는 느낌이었어요. 뭐만 해도 왜가 나오니까요. 근데 처음에는 정말 친절히 설명을 드렸다가 점점 진짜 화가 나기 시작했어요. 저는 진짜 말하는 거에 자신감을 갖고 있는 편이고 뚜렷하게 제가 말을 잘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계속 비판을 듣고 보니 허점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뚜렷하다가도 혼란스러운 감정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해결이 결국 안 나고 수업이 끝났는데 너무 혼자 진 것 같은 기분에 분하고 <laughs> 너무 찝찝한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에 다시 교수님한테 크리틱을 신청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야기를 시작하는데 저번 주 얘기했을 때보다 훨씬 나은 거죠. 그래서 저는 수업을 끝나고 그 답을 계속 생각을 했었고 결국 답을 찾아냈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는 진짜 힘들고 피곤했거든요. 근데 결국 그러한 과정이 있었고 나니까 훨씬 뚜렷해지고 좋긴 했어요. 근데 진짜 한번 왜만 계속 질문해보세요. 진짜 왜라는 질문을 계속 듣고 있다가 미치는 느낌이었어요. 진짜 뭘 설명해도 왜 그래야 되는데? 아닌데? 왜? 왜? 이거를 진짜 한번 추천합니다. 진짜 강추합니다. 한번 머리가 정말 대지진이 나는 느낌이긴 한데 하고 나면은 본인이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지를 아주 뚜렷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두 번째로 강력하게 추천하는 방법으로 넣었습니다.
세 번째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다른 작가님들의 작품 전시 많이 보기입니다. 정말 말 그대로 작품이나 전시를 보러 가는 건 중요해요. 왜냐하면 요리사가 다른 요리들 비디오를 많이 보듯이 저희도 다른 많은 작가님들이 전시하신 것을 보면서 작품에 대한 것을 보면서 자신의 작품을 발전시킬 수가 있어요. 근데 요새 조금 시국이 시국인 만큼 좀 돌아다니기 꺼리신다 하는 분들은 요새 미술 주간이기도 하고 요새는 VR 전시가 많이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제가 공모전 사이트로 저번에 계속 소개드렸던 아트허브라는 사이트에는 온라인 갤러리 부분도 있고 신규 전시, 현재 전시, 예정 전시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는 지역 상관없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서울에 있어도 부산에 있는 전시를 간략하게 서문이랑 볼 수가 있어서 좀 좋은 포맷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시간 나실 때 이동하시거나 그러실 때 심심하실 때 다른 사람의 전시나 전시 서문을 읽어보시는 거를 정말로 추천드려요. 저도 작품을 전시를 많이 하지만 다른 작가님들의 전시도 많이 가거든요. 그래서 전시를 많이 다니다 보면 그 전시장의 특성도 알게 되고요. 그리고 어떻게 DP를 하셨는지, 다른 작가님들의 DP나 이 부분은 나도 이렇게 재미있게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아이디어가 생기기도 하고요. 그리고 작품의 깊이감을 직접 느끼다 보면 자신의 작품과 좀 비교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좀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는 단체전이나 조금 다른 분들의 기획전이나 아니면 개인전을 찾아가서 직접 봄으로써 조금 느끼는 게 많았던 것 같아요. 이번에도 얼마 전에 단체전을 끝냈거든요. 근데 색다른 작업들도 많이 있어서 조금 배울 점이 많았던 전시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제가 추천드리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 이 세 가지 방법을 잘 활용하셔서 작품이 많이 성장을 하시고 또 좋은 기회를 많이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좋은 말을 많이 하게 되면 정말로 좋은 일이 일어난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분들과 그리고 저한테 모두 모두 좋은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어려운 시기지만 우리 모두 같이 함께 <laughs> 버티면서 잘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도 지금까지 조금 많이 긴 영상인데 여기까지 시청을 해주셨다면 정말 <laughs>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조금 좋은 영상이나 제가 생각했던 부분들을 많이 나눌 수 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laughs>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확인하는 대로 댓글 달아드리고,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드리면 제가 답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빨리 받아보고 싶으시면 알림 설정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